안녕하세요. 이금순 할머니예요. 제법 됐죠, 영상 올린 지가. 제가요, 바닷가에 쭉 다니면서 맨발 걷기를 했는데 뭐 여러 가지로 너무 좋아졌죠, 건강에. 근데 어느 날 제가 바닷가에 걸으면서 보니까 어떤 분이 누웠어. 딱 가슴 이 배를 모래에 딱 대고 누워가지고 막 발찢기를 하더라고요. 굉장히 막 힘차게, 얼마나 힘차게 하든지 발찢기를 하고 발등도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치고 이러더라고요. 가만히 보니까 저분이 어디가 많이 안 좋아서 이 발찢기를 하면 참 좋다는 이야기를 듣고 저를 찍나 보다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집에 모래밭에서 걸으면서 뒤로 제가 이렇게 까치발로도 걷고 하는 거 다 앞으로 걸을 때도 뒤꿈치부터 시작해서 발끝까지 이렇게 대고 걷는 것도 다 이 엄지발가락, 이 발가락을 이 땅에 대게끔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거든요. 아, 저렇게 하면 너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조만침 가다가 적당한데 모래밭에 저도 엎드렸어요. 그분 하는 거 딱 봤거든요. 엎드려가지고 열심히 이렇게 막 발을 찍었어요. 아유, 굉장히 힘이 들더라고요. 찍으니까. 이렇게 막 찍다가 또 발등도 막 이렇게, 발등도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찍고, 그리고 발을 찍으면서 앞에 엎드려서 또 이 손가락도 찍었어요. 모래에 이렇게 콩닥콩닥 찍고, 이 손등도 이렇게 이렇게 찍고, 그렇게 하다가 한 며칠째 했어요. 처음에는 한 10분씩 누워서 해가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러다가 한 20분, 지금 한 30분 배를 대고 쉬어가면서 천천히 이렇게 또 찍고, 또 발등도 이렇게, 또 발등도 찍고, 발가락도 이렇게 찍고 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나 하면요. 제가 오래전부터 이 모든 게 다 서서히 좋아지면서도 한 가지 발끝이 재려본 게 그거는 참 잘 안 없어지더라고요. 발끝이. 그 혈액순환이 발끝까지 잘 안 간다는 거거든요. 발끝이. 그럼 발끝도 저녁에 잘 적에 양발도 신고 자고 발끝이 차가워요. 혈액순환이 거기까지 안 가니까. 그런데 발끝이 제가 어떻게 됐냐면서 발끝이 여기 발끝, 여기 발바닥 끝에 여기서부터 발끝까지 여기가 좀 안 좋았거든요. 오른쪽보다 왼쪽이 더 안 좋았어요. 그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요. 한 며칠째 하다 보니까 요 발가락 요 울로 요 사이에 찌릿하는 걸 느꼈어요. 아, 뭐가 신호가 오는가 보다 생각을 하면서 영 여기 혈액순환이 안 되는데 뭔가 좀 좋아지는가 보다 느끼고 열심히 했죠. 열심히 했는데 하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이래 걸을 때는 참 편안해졌어요. 걸을 때 다른 때는 이 발끝 재려본 게 아무도 모르죠. 양말 신고 신발 신으니까 저 혼자만 그런 걸 느끼거든요. 걸을 때 불편함을. 그렇게 느끼고 있다가 보니까 아, 그것도 조금 조금 자꾸 좋아지더라고요. 걸을 때 영 편해요.
그래서 제가 채널 A 방송에서 그때 이제 영상을 찍자고, 제목은 무릎 관절염에 대해서 이제 영상을 찍자고 그때 이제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었어요. 하루 종일 찍었거든요. 모래밭에서 맨발로 걷고, 수영장에서 이제 물속에서 수중 걷기도 하고 계단 올리기도 하고, 계단 오르면서 이래 거기에 이제 무릎 관절이 안 좋은 사람이 이제 나오고, 제가 뒤에 이제 무릎 관절이, 저도 처음에 그래 안 좋았거든요. 좋아진 이제 건강 모범인으로 나왔어요. 제가 나와서 찍었는데, 그때 찍을 때 이제 작가님이 그 몇 년 전에 이제 무릎이 안 좋았을 때 찍은 거기 정형외과에 가서 그 사진을, 무릎 사진을 이제 그 복사해서 가지고 오라 하더라고. 그리고 현재 또 이 무릎 상태를 또 찍고 그래 하시라 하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거기 앉아서 예, 대기실에서 앉아서 기다리다 보니까 옛날에는 그 앞에 여러 프랑카드에 그 뭐 무릎 관절 이제 연골 주사에 대한 이 글귀를 쭉 서지가 있었는데 지금 그게 없어지고 거기에 뭐가 있나 하면 발끝 새로운 걸 나설 수 있다는 게 딱 그 써가 있더라고요. 그래 들어가서 의사 선생님 만나서 이제 제가 물어봤어요. 제가 이 발끝이 이렇게 새로운데 이게 나설 수 있다고 저기 써놨던데 정말 나을 수 있어요 하니까, 그래 이게 참 검사하는데 힘들다 하더라고. 뭐 시간도 많이 걸리고 뭐 피가 뭐 어떻게 돌고 어떻게 돌고 뭐 제가 설명은 잘 못하겠지만 그렇게 하시면서, 그럼 이걸 검사를 하는데 검사비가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한쪽 발에 검사를 하는데 뭐 26만 원 막 이래 들어. 양쪽 발 다 하는데 하여튼 50만 원이 넘어요. 그래가 제가 참 불편해서 예약을 해놨어요. 예약을 하니까 발끝 새로운 사람들이 참 많은가 봐요. 제가요 그때 8월 달에 그걸 이제 신청을 했는데 검사하려고 12월 달이 돼야 되더라고요. 12월 며칠인데 이제 그때쯤 돼서 이제 문자가 오겠죠. 그래 놓고 이제 제가 이리 바닷가에 다니면서 이 발찢기를 했죠. 발찢기를 했는데 아, 요즘 이 정도만 되었어도 제가 그 검사를 받으려고 생각을 안 했어요. 지금 영 좋아졌어요. 발끝이. 발끝, 요 발바닥 요 끝에 요만큼은 좋아지고 발끝만 지금 약간 재로워요. 발끝만. 그걸 걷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죠. 옛날처럼 영 불편한 게 없어요. 아, 이렇게 나가다가는 정말 12월 달에 검사할 때 되면 이 발이 다 낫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오늘 이제 이렇게 발찢기를 이게 좋은 걸 제가 느꼈어요. 이래 모래밭에서 걸다 뒤로 이렇게 까시발로 걷는 것도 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인데, 아, 딱 엎드려 가지고 계속 발끝만 찍으니까 그 혈액순환이 정말 잘 돼요. 그래가지고 차츰차츰 좋아지는데 영, 영 좋아해서 발 디디기가. 그리고 제가 아침에 일어나면은 이제 침대에서 스트레칭을 하는데 제일 마지막에 침대에 엎드려 가지고 또 발 찢기를 해요. 발 찢기를 한 100개 정도, 어떤 애 한 50개 정도 발 찍어요. 찍고 발등도 이제 침대 뭐 가쪽에 이렇게 해놓고 발등도 막 이렇게 또 발등도 치고 그렇게 하고 싱크대 앞에 서가지고도 잠깐 잠깐 시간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 싱크대 앞 부엌에서 일하다가 그럼 거기서도 싱크대를 잡고 이 발을 한쪽 발을 또 찍고 이쪽 발도 찍고 양쪽 발을 이렇게 막 잠깐 잠깐이야 찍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지금은요, 아직 얼마 안 했는데 한 한 달 정도 했는데 이렇게 좋아졌어요. 참 뭐라고 참 보여줄 수는 없지만 이거 제가 이거 뭐 다른 사람이 느끼는 게 제 자신이 밖에 못 느끼죠. 발끝에 재려본 거는. 아, 이거 참 너무 좋다 싶어서 이제 뭐 모래밭에서 하면 참 제일 좋겠지만은 그게 안 되시는 분들도 집에서 이렇게 엎드려 가지고 발을 찍어 보세요. 발을 콩콩콩콩 찍고 발등도 이렇게 찍고 그리고 싱크대 앞에 서서도 이렇게 한쪽 발을 또 붙들고 한쪽 발을 찍고 이쪽 발도 찍고 하다 보면 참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지금은요, 모래밭에서 엎드려서 발도 이렇게 찍고 발등도 차고 또 손을 앞으로 해서 손가락도 찍어요. 손가락 탁탁탁 찍으면서 손가락 손등도 찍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요, 혹시 이 방송 듣고 참 느낌이 오시는 분들은 한번 이 발가락을 한번 찍어보세요. 발가락을 엎드려 가지고 발가락을 찍고 그리고 서서도 발가락을 찍고 발등도 이렇게 차고 이렇게 해보시면요, 뭔가 발끝 재려오신 분들 신호가 올 겁니다. 열심히 한번 찍어보세요. 저도 열심히 찍고 있어요. 지금 너무너무 좋아졌어요. 한 달 동안인데 한 뭐 12월 달 되면 다 나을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 한번 찍어보세요.